네, 안녕하세요. 하라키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망나뇽 잡기 하려고 하는데요. 망나뇽 한 마리 말고 여러 마리, 한 10마리 정도? 네, 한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 찍기 전에 이렇게 누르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제발. 저 진짜 구독자가 10명밖에 안 됐어요, 아직. 예, 한지는 별로 안 되는데 그래도 제가 영상을 한 10개 정도 올렸는데 제가 구독자가 아직 10명밖에 아직 안 됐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제발 한 명씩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제발, 예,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망나뇽 잡기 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라줄만 하나 먹이고 시작하다. 네. 자, 망나뇽은 일단은 이거 몬스터로 잡죠. 지금 한 80개 있으니까. 예. 망나뇽이 많긴 많은데 영상을 위해서 망나뇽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이번엔 잡혔으면 좋겠는데. 둘. 아. 자, 다시 한번. 그레이트. 이번에 잡을 수 있겠어. 아. 그럼 제가 이거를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망나뇽을 찾고 나서 좀 촬영을 하려고 준비를 시켰기 때문에. 자, 다시 좌표를, 네, 다시 좌표를 입력할게요. 자, 여기서, 자, 찍어 올게요. 네, 망나뇽이 지금 저 찾았습니다. 네, 망나뇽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네, 제자리로 돌아가고, 자, 망나뇽 무려 1765짜리가 나왔어요. 아마도 제가 잡은 것 중에 두 번째로 더 많은 CP를 기록한 것 같은데, 네, 망나뇽을 일단은 라즈면 하나 먹이고, 그리고 슈퍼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양해를 해주세요. 좀 삐뚤어져도. 하이퍼볼로 라즈열매 다시 한번 먹이고, 자, 라즈열매 하나 다시 먹이고, 예, 네, 잡혔을까요? 하나, 아, 네, 그냥 슈퍼볼로 계속 좀 잡죠. 네, 그레이트 나왔고, 진짜 안 잡히네요. 까비, 까비. 근데 제가, 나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잡았습니다. 자, 망나뇽 잡았고, 나 한 마리 잡았고, 또 잡으러 갑시다. 네. 잠깐만. 무장조 있네? 저 무장조 한 마리만 잡고 갑시다. 무장조 저번에 촬영을 했는데 또 조회수가 아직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한 번씩만 조회수도 좀 한 번씩만 봐주세요. 자, 무장조가 우리말에 처음 나온 것 같은데 역시 잡았을 거예요. 그냥 몬스터볼로 계속 잡죠. 너무 많아서 80개가 있어가지고 제가 방송 찍으려고 몬스터볼 많이 모아놨어요. 네. 오케이, 무장조 잡고, 자, 갑시다. 네, 제가 다시 찍고 돌아올게요. 네, 지금 망나뇽이 있는 장소로 왔어요. 자, 이 근처에 있다고 하는데 계속 움직이면서 한번 찾아볼게요. 이 근처에 있는데? 자, 망나뇽이 나왔습니다. 예. 망나뇽 이제, 예, 세 마리 중에 이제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잡았고, 일단은 이게 세 마리째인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49짜리 CP가 일단 계속 몬스터볼로 계속 노려줄게요.
이렇게 안 잡히지? 오케이. 일단 이렇게 계속 해줄게요. 자, 아니. 자, 망나뇽이 지금 한 10마리 좀 넘게 있는데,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Excellent 나왔네. 하나, 둘, 아. 자, 한 몇 개 썼으니까 라즈메 먹이고 하이퍼볼 한번 던져볼까요? 아, 슈퍼볼 한번 던져봅시다. 아, 그레이트가 안 나오네. 하나, 둘, 아. 네, 라즈메 계속 먹여줄게요. 아니지. 슈퍼볼을, 네. 이렇게 하면 몇 번 잡히겠죠? 네. 둘, 아. 네. 자, 망나뇽, 세 번째 망나뇽. 나이스. 좀 느낌 받습니다. 하나, 둘, 아. 이게, 어머나? <laughs> 그레이트. 이건 잡은 거다. 잡았습니다. 100% 확실, 아. 이런. <laughs> 자, 괜찮아, 괜찮아. 계속. 아, 이거 좀 멀게 있는데. 네. 왜 이렇게 안 잡히냐. 하나, 둘. 라즈엠 한 번 더 써줍시다. 네. 제발, 제발. 나이스. 잡았습니다. 자, 일단 두 번째 망나뇽도 일단 잡았고요. 자, 세 번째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잡아올 텐데, 좌표로 다시 치고 올게요. 네, 망나뇽, 네, 세 번째 망나뇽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자, 망나뇽 이렇게 나왔는데, 또 여기 혹시 한번 또 잡아보죠. 몬스터는 일단 많이 있으니까. 네. 아하. 이럴 수가. 아. 괜찮은데, 아니, 망나뇽은 좀 좌표 좀 많이 나와 있으니까. 아, 잠깐만.
이렇게 어떡하냐? 여러분, <laughs> 제가 원래 위치로 못 들어가서 밴을 걸렸습니다. 이럴 수가. 그러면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더 하고 싶어도 못할 것 같네요. 네, 제가 밴을 걸려가지고 지금 원래 자리로 돌아왔어야 되는데 지금 까먹고 못했네요. 이럴 수가. 이렇게 지금 안 되는데 지금 밴을 걸렸어요. 그래서 좀 잡고 싶어서 지금 못 잡아요. 예. 그래서 오늘 망나뇽을 두 마리밖에 못 잡았네요. 예. 제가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제가 오늘 망나뇽 두 마리밖에 못 잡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 또 망나뇽 잡는 영상 또 이어서 올릴 테니까, 올릴 테니까 그것도 봐주세요. 네. 망나뇽 첫 번째 영상, 망나뇽 그냥 잡는 법, 학살이 아니라, 예, 잡는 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라키 유튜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